퇴근하는 한 남자. 강사 오디션 광고를 관심 있게 보게 되는데 여긴 대치동의 한 학원.
안녕, 니들 오늘 국어시험 안 봤지? 네. 안녕하세요. 오늘 시험 보고 내가 왜 울어? 뭐 실수했대?
모르겠어요.
갑자기 들려오는 한 학생의 소식.
하율아, 괜찮아. 선생님 봐. 응? 뭐 실수했어?
그게 아니고.
울고 있는 학생의 이유를 알게 되고
저기
시험지에 문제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는 혜진. 문제가 있단 걸 전화해서 확인을 하는데
뭐 하는 거야? 직접 나서게?
서 팀장, 하지마, 하지마.
그렇게 혜진은 학교로 찾아오라는 말에 가게 되는데
저 이번 시험 11번 문제로 연락드렸던
어머니가 젊으시네요. 기초적인 문화 개념은
기초적인 거라 해명하는 선생님.
다른 선생님들도 그렇게 해석하시는지 여쭙는 거예요. 역설적인 표현이지만 역설법으로만 보기엔 무리가 있습니다.
그렇게 문제의 허점을 설명하는 혜진.
여기 신명이 난다는 문장 자체에는 모순이 없으니까요. 이 속마음과 표현이 상반된 수사법으로 본다면 여기 2번도 정답이 될 수 있지 않나요? 반어법이요.
어머님이 전공자이신 모양입니다.
그건 아닙니다.
선생님은 질문을 바꿔보는데
어머니가 아니란 말씀이신가요? 전공자가 아니란 말씀이신가요?
둘 다 아닙니다.
명함 한 장 놓고 가시죠.
학부모도 전공자도 아닌 걸 알게 된 선생님 태도가 바뀌게 되고 학원에서 나온 걸 알게 된 선생님.
학원에서 나오신 거 아닙니까? 학교에 도전하러 오신 분 입에서 존경이란 말이 나오는 거예요.
저 도전할 생각 해본 적 없습니다.
이게 도전이 아니시다?
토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혜진이 토의라는 말에도 받아들이지 않는 선생님. 혜진과 선생님의 대화가 계속 격앙되자 자리를 옮겨 대화하라고 하는데
자리를 옮기시겠어요?
왜 그래야 됩니까?
문제가 이렇게 출제된 이유를 알겠어요.
문제가 이렇게 출제된 것에 대해 확신하는 혜진.
뭡니까? 그 이유라는.
낡았거든요. 근데도 재고를 안 하시겠다는 건 알고 계실 겁니다.
혜진도 더 이상 물러서지 않고 말하는데
어차피 학생부 때문에 애들이 문제 제기를 세게 못할 거라는 거.
어디서 공교육을 감히.
말이 더 이상 통하지 않아 재시험을 요청하는 혜진.
재시험 요청드리겠습니다.
말을 하고 돌아나가려던 그때 결국 화를 참지 못하고 화를 표출하는 국어 선생님.
이게 잡으면 안 아니, 이러면 안 돼. 아니, 이거 잡으면 안 돼!
기생충 같은 것들.
그렇게 상황이 마무리되며 교무실을 나온 혜진. 놀라 다리에 힘이 풀려버리고 마는데 그렇게 혜진은 일상으로 돌아오게 되고 제자들에겐 늘 좋은 모습을 보이려 노력하고 수업에 들어가기 전 밝은 모습으로 들어가는 혜진. 그리고 같은 시각
아, 그래서 신혼집은 어디로 알아보는 거야?
준호는 친구들과 술자리가 한창이었는데요.
대체 아니야? 어, 왜? 서원대출 잘 나오잖아.
사원 2년차가 대출로 대치동에 어떻게 집을 얻냐?
다들 미래에 대한 걱정들 뿐이었죠.
집 담보로 대출 얹어주겠다 그러셨지.
이 동네 한번 아웃되면 리턴하기 진짜 어려워.
야, 이씨.
대한민국 현실을 모르는 준호 친구.
그런 소리 막 하고 그러냐.
너 자수성가가 가능한 시대라고 생각하는 거야?
뭐 안 될 게 뭐 있어? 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MZ세대라 이거야? 뭐 개인 방송이라도 하게?
방송. 난 내 힘으로 여기 뿌리 내릴 거야.
준호는 스스로 자수성가하는 게 목표였습니다.
계속해도 안 마르는 금맥이 여기 있잖아. 어? 이 전국의 캐시가 다 모이는 게 강남 성형외과랑 학원가인데 또 내 걸로 만들면 되지.
야, 그 방법 하면 나도 좀 가르쳐주라.
문득 생각이 난 준호.
이 가련한 대학원생도 같이 좀 구제 좀 해줘.
들어가라. 나 좀 들릴 데가 있어.
어, 뭐야? 야, 한 잔 더 할 거면 같이 가.
아, 그런 거 아니야, 들어가.
학원이 끝난 뒤 혜진은 혼자 술을 마시고 있던 그때 준호가 찾아오게 되는데
야, 이 신성한 배움터에서 이거 참.
이준호!
안녕하셨어요?
와, 뭐지? 나 방금 네 생각하고 있었는데.
저요? 왜요?
아, 보고 있었거든.
둘은 사제지간 사이였습니다.
아, 명예의 전당. 약관의 나이에 얻어낸 영광의 타이틀.
근데 너무 반갑다. 이게 얼마만이야? 너 무슨 일인 거야?
네, 저도 반갑고 우린 지난 스승의 날 만나고 그냥 지나가다 들렸어요.
스승의 날 만났던 기억을 잊은 혜진.
아니, 생각보다 환영이 너무 격렬한데요? 이거 나 합격했을 때보다 더 기뻐 보이시는데?
에이, 그때만큼은 아니지. 그거는 내 인생의 명장면이거든.
그건 예상치 못한 영광인데.
너 지금 나한테 전화해봐.
네?
응? 얼른. 따란. 끝내주지.
와우.
혜진은 그렇게 자신의 제자를 아끼는데
이런 사람이야.
내가 앞으로도 잘 살 수 있겠구나 싶어요.
아, 그럼 넌 뭐든지 할 수 있는 애지.
그렇게 대화를 마치고 나온 준호. 용기를 얻게 된 준호는 꿈을 꾸게 되고 결심을 하게 되는데
회사는 좀 어떠노?
변함없이 으리으리하죠.
그 그룹 전략실도 좋은 자리긴 한데 해외 지사 한번 apply 해봐.
더 높은 위치에 있기를 바라는 아빠의 마음.
커리어 체인지 한번 할 때 됐어.
그 말에 준호는 다른 반응으로 대답하는데
좋죠? 커리어 체인지.
그 시각 국어 선생님은 교장실에서 나오는데 그 일에 대해 교장에게 깨진 표상섭 선생. 그렇게 혜진에게 전화를 하는데
서혜진입니다. 전 오후에 일정을 시작해서
애들한테 공지가 들어왔을 겁니다. 제 시험을 볼 겁니다. 기분이 어떠신지 궁금한데요.
저 기분 좋자고 한 일 아닙니다. 결과는 애들 통해 들으면 되는 일이에요.
교장실에서의 요구에 혜진의 뜻을 따라주는데
전 작년까지 학군지 아닌 동네 일반고에 있었습니다. 소문 자자한 대치동 발령, 거기에 첫 시험, 나도 모르게 힘이 들어갔나 봅니다. 처음 애들이 찾아왔을 때 바로 오류를 인정하지 못했던 건 아마 밀리는 기분 때문이었을 겁니다.
그렇게 실수를 인정해보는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좋은 문제였다고 생각.
아니요, 낡고 아니란 문제였던 거 인정합니다. 사과드리죠.
아, 그건 제가 받아야 할 사과가 아닌데요.
그저 제 시험이라는 결과만 필요하신 분인 거 잘 압니다.
국어 선생은 그렇게 본색을 또 다시 드러내고
저한테 이런 말씀 하시는 이유가
그쪽한테는 알려주고 싶었습니다. 호칭은 미안합니다. 그쪽한테는 도무지 선생님이란 말이 나오질 않아서 긴 싸움을 각오했다는 걸. 계약서를 쓰고 애들을 가르치는 사람이 아니란 얘기입니다.
위치와 입장이 다르단 걸 말하고 싶었던 것이었습니다.
계약서를 쓰고 가르치는 사람의 역할과 본분도 있습니다. 아, 죄송하지만 식사는 다음에 해도 될까요? 아직 시험이 안 끝난 학교들이 있어서.
그렇게 이 자리가 불편한 혜진은 자리를 피하게 됩니다.
그러시죠.
그날 저녁 준호를 만나게 되고 강사를 지원하게 된 사실을 알게 되는데
너 사람 놀라게 한 짓 있다?
제가 이래봬도 누구 인생의 명장면을 장식한 사람이거든요.
장난 그만 치고.
장난 아닌데? 자기 인생 걸고 장난치는 바보로 가르치셨어요?
혜진은 준호의 말을 믿지 못하는데
진심이란 말이야?
아, 같은 얘기를 몇 번 해야 믿으시려나. 마음 정한 건 몇 주 됐고 시험 준비도 제법 공들여서 했어요. 만점 받을 것 같아요.
혹시 사표.
냈어요. 절차대로 처리 중이고.
준호는 그렇게 하나씩 준비를 하지만
팀장님, 준호 기억나세요?
기억나지? 걔 영어는 내가 봐줬잖아. 걔 왜?
어제 학원 왔었어요.
그래? 걔 보통 스승의 날에 오지 않나?
시험 보러.
<coughs> 아, 미안. <coughs> 뭘 봐?
시험이요.
혜진은 같은 학원 팀장에게 준호에 대해 말하며
진심이네.
필기 시험도 잘 본 것 같더라고요. 시간까지 올라올 것 같아요.
부탁을 해보는데
근데
불합격 주셨으면서.
면접에서 준호를 불합격을 주라고
왜 그래야 하는데?
아니, 무조건 할 수 있다.
말해보지만
만만하게 보고 건방지게 물어요.
뭐든 공정한 게 좋다며. 이거 아주 불공정한 청탁 같은데.
이런 혜진의 모습을 이해할 수 없는데
아니, 제자가 철딱서니 없는 소리 하는 거 어떻게 그냥 두고 봐요.
필기 합격. 안 궁금하시겠지만 시험 결과는 선생님께 알려드리는 게 버릇이라.
그 시각 준호는 시강 준비에 한창인데
연습을 하겠다고?
여기 몇 시까지 쓸 수 있냐? 입단속도 부탁한다. 부모님한테 내가 말씀드릴 거야.
다음날 학원에서 합격자 이력서를 보던 그때
왜 그러십니까?
아니, 준호가 왔어요? 아, 부원장님 잘 모르시는구나. 예, 우리 두 학원 합병 전에 이 대치체이스의 태초에 <laughs> 이준호가 있었어요. <laughs>
장인에게 착취를 당하고 있는 굉장히 뭔가 어리숙하고 바보 같은 내릴 사위 역할을 하고 있어. 이 둘 사이에서는
열심히 시강 준비를 하는 준호. 시험 당일 준호의 예정된 시강 면접날.
아시겠지만 시강은 도중에 포기해버리는 분들이 계실 정도로 압박이 커요. 그러니까 되도록 편안한 분위기에서 선생님들이 최대 역량을 발휘할 수 있도록 좀 도와주세요.
자꾸 생각에 빠지고 긴장을 하게 되는 혜진.
눈에 힘 좀 빼. 화난 사람 같아. 지원자들 다 울릴 셈이야.
긴장하지 마시고 편하게 하시면 됩니다.
긴장 안 됩니다.
<laughs> 좋네요. 들어볼까요?
그렇게 준호의 차례가 와도 기분이 좋지 않은 혜진. 그 모습을 바라보던 준호가 혜진에게 다가가며
넌 나가. 너 안 들을 거잖아. 환불해줄게.
준호는 강한 인상을 주며 시강을 이어나가고
적당히 앉아만 있고 네 부모님은 그 시간 동안 적당히 안심하고 그러면서 난 적당히 월급 받고 그럼 될 것 같지. 야, 근데 어떡하냐. 난 그렇게 적당히 시간이나 때울 생각이 전혀 없는데. 안 들을 거면 그 자리 다른 친구한테 양보하고 나가. 여기 앉아있는 너희들은 하위권이다. 나도 그랬거든. 미리 말해줄게.
하위권을 학생 대상으로 강의를 풀어가는 준호.
난 니들의 공부를 너무나도 잘 알고 있어. 자, 그치만 입시 공부는 3년. 지금 출발해도 늦지 않아. 충분히 따라잡을 수 있어. 쫄지 마. 같이 달려줄게. 근데 니네 이거 즐길 수 있어? 있어. 선생님한테는 은사한 분이 계신다.
준호는 자신의 경험을 표현하게 되고
그분을 만난 날이 아마 내 인생의 명장면일 거야.
그렇게 시강은 마무리되는데
어때요? 서희진 팀장은?
굳이 불안정한 초보자를 발탁해서 기운 빼고 싶진 않은데요.
그러면 혜진 팀장님께 좀 더 시간을 드리죠.
아직도 준호를 바라보는 시선이 곱지 않은 혜진.
아니요. 저는
이 학원이 강사 채용에 관해선 원장이 100% 전결권을 가지죠.
혜진의 알 수 없는 고집이 계속되자
다 같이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렇게 원장님은 혜진에게 의미 있는 대화를 건네게 되는데 그날 저녁 시강을 보고 온 준호는 부모님에게 사실을 말하게 되는데
일단 좀 놀라실 얘기 끝까지 들어주세요. 저 사표 냈어요. 수리됐고. 결정 존중해주세요.
그 말을 듣게 된 준호의 부모님은
그걸 한마디 상의, 의논도 없이?
민원 드리면 반대하셨을 거고 반대하셨어도 밀고 나갔을 거예요. 번거로운 과정 생략했어요.
왜냐고 묻잖아.
학원에서 애들 가르쳐볼 생각이에요. 전국에서 최고로 이름 날릴 수 있어요. 그럼 지금 연봉보다도.
제정신이야? 야, 그거랑 이거랑 급이 달라.
그렇게 의견이 좁혀지지 않게 되는데
달라요.
세상 바뀐 지 오래예요, 아버지.
야, 회사가 장난이야?
누구보다 성실하고 진지하게 다녔어요. 회사가 저한테 그만한 가치가 없는 것뿐이에요.
얼마나 다녔다고?
얼마나 다닐 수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이걸 고른 거예요. 사회적 지위, 그거 걱정되시는 거 이해해요. 얼마나 버는가 어디에 사는 거로 제가 증명할...
그만해!
아버지도 결국 화를 참지 못하고
아버지는 시대 잘 타고 태어나셨잖아요. 덕분에 우리 가족 대치동 원주민 행세하면서 살았지만 형이나 저나 은호나 평범하게 회사 다녀서 외곽으로 밀려나는 일만 남아요.
준호는 부모님을 설득해 보지만
저 진짜 그러고 싶지 않아요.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시험은 오직 교과서에서만 출제될 거다.
표상섭 선생은 결국 학습 방법을 바꿔버리는데
교과서 외 시험 범위도 진도의 모의고사 문항 구성도 범위의 연계작품 출제도 없다. 다만 서술형 출제 비율은 높아질 거다.
무슨 일이에요?
찬영고 그 문제 교사가 선언을 했답니다. 그 기말고사 100% 교과서 내 출제, 서술형 확대, 방과 후 심화 후 수업 진행.
학원을 가는 학생들을 막아보겠다는 표 선생의 전략.
그렇긴 해도 우리도 뭔가 대비는 해야 할 거예요.
학교 선생님 방향성 때문에 애들이 학원을 관두진 않을 거예요. 낯선 방식이니까 더더욱 학원에 매달릴 수밖에 없어요.
하긴.
변별력은 분명 낮아지겠죠. 그럼 중하위권 애들은 기회다 생각할 거고 상위권 애들은 등급 붙이려고 안간힘 쓸 거고.
그렇긴 한데 그 낙관만 하기엔 제법 출렁이는 것도 같거든. 벌써부터 상담자라도 깨우고.
혜진은 그렇게 하나씩 학원의 전략도 준비를 해보는데
혼란은 있겠죠. 근데 그건 다른 학원도 마찬가지예요. 중하위권 애들 위주로 클리닉을 더 늘려볼게요. 눈에 띄게 성적 올리는 애들 몇 명만 생겨도.
<laughs> 그걸로 내년 농사까지 끝.
찬영고에 입학할 예비고일들 저 말고 다른 선생은 선택 못할 거예요.
예?
학생들이 오도록 만드는 전략 또한 갖고 있는 혜진.
걱정돼서 그럽니다. 무리가 될까 봐. 난 저 학생들 몇 명보다 우리 서혜진이 훨씬 더 중요하거든.
<laughs> 에이, 말씀만으로도 감사한 일이네요.
잘 생각했습니다. 마음을 바꿔줘서 고맙고.
다음날 혜진과 원장은 준호의 일에 대해 결정하게 되고
아이, 원장님께서 기꺼이 새 인재에 투자를 하시겠다는데 제가 힘이 돼드려야죠.
<laughs>
저 한 가지 궁금한 게 있는데요.
응?
제가 끝까지 반대했으면 어떻게 하실 생각이셨어요?
글쎄, 생각 안 해봤는데?
왜?
그냥 이준호는 내 차지가 될 것 같더라고. 직감. <laughs>
한 가지 부탁이 있어요, 원장님.
판서 연습 많이 했어. 강조 좀 정확하게 보이게 색깔도 영리하게 쓰고.
대형 인강 노려도 되겠다. 와, 카메라 잘 봤네.
본인 목표도 그거겠지.
팀장님, 이준호 지원자 진짜 떨어져요? 아, 아까운데.
아니요, 붙어요. 출근할 거예요.
갑자기 마음을 바꾼 혜진의 선택에 놀라게 되고
이준호 쌤은 교재 개발에도 집중하세요. 학원 강사로 성공하겠다면 자기 교재 정도는 기본입니다. 두 분 자리 여기에요. 상의하셔서 결정하세요.
팀장님, 원장님이 이준호 선생님 찾으세요.
준호 쌤 나가보세요.
원장실로 오세요.
그래, 어때요? 참 감개가 무량합니다. 응? 한때 우리 학원의 보배였고 우리 학원의 상징성, 우리 학원의 정체성 그 자체였던 학생이 선생이 돼서 돌아온 것 아닙니까?
원장은 준호의 가능성과 기대를 걸어보게 되고
그래서 말인데 내가 제안을 하나 하고 싶은데.
말씀하십시오.
이거 아무한테나 주는 기회가 아니에요. 이준호 선생을 우리 학원의 얼굴로 광고를 걸고 싶은데 어때요?
그 서혜진 선생님 자리 아닙니까?
응?
준호는 원장의 파격적인 제안에 놀라게 되는데
이준호 선생의 서사가 곧 자격이죠. 이거 신입한테는 대단한 발판이 될 겁니다.
이준호의 서사. 좋습니다.
<laughs> 시원해서 좋습니다. 광고가 다가 아닙니다. 최고의 홍보는 강의력과 입소문이라는 거 잊지 마시고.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돌아가던 그때 준호는 생각이 떠오르게 되고
혹시 이건 어떻습니까? 사제 출격. 기적의 스승과 제자. 좀 더 감동적인 서사 같은데요.
재미있게 보셨나요? 졸업은 티빙에서 다시 보기가 가능합니다. 해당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